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오늘 복음에서 회칠한 무덤에 대한 비유를 얘기하시죠? 네. 이스라엘 사람처럼 이게 겉으로 보여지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뭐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들은 어떤 형식, 그 법, 이걸 아주 좋아했어요. 또 그렇게 지켜야만 하나님을 올바로 사랑한다, 이런 공식이 있었어요. 죄, 병이 들었다, 이 꼴로 죄를 졌다, 큰 병일수록 큰 죄를 졌다, 뭐 이런 논리야. 그리고 그들이 만든 법을 잘 지키면 하느님 사랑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자기는 열심한 사람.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 단식을 하려도 겉으로 어, 드러나야 돼. 내가 지금 이만큼 단식하고 있고 이 정도로 내가 지금 십일조도 충실히 바치고 있고 부정한 짓은 절대 안 해. 그러면서 뒤로는 돈 되는 짓이면 또 하더라 이거예요. 이런 그들의 위선적인 것. 그 중에 하나가 회칠한 무덤이에요. 회 뭐 부정한 것에 닿으면 일주일 동안 뭐 사람도 만나면 안 되고 뭐 거룩한 거 못 들어, 장소에도 못 들어가고 뭐 이런 나름의 룰이 있는데, 그러니까 부정한 것에 손을 대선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을 때 시체가 매달려 있으면 안 되니까 부정하다 그러니까 빨리 내려라 뭐 이런 뜻으로 한 거예요. 그만큼 그들은 형식과 법이라는 것을 아주 즐겨하고 또 그렇게 해야 남들 앞에서 존경받는 그런 인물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싶어 했어요. 그러니까 그걸 먹고 살기 바쁜 사람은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뭐가 돼? 죄인이 되는 거야. 죄인이. 그 사실 법이라는 게 신구약 합해서 법이 몇 가지야? 하나야, 하나. 서로 사랑하라요. 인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요. 그냥 좀 더 세분하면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나에게 해준 것처럼, 응? 사랑하라. 그래서 서로 사랑은 이거 딱 하나인데 이것이 쪼개지고 쪼개지고 뭐 삼백 몇 가지가 됐다나 어쨌다나. 그 많은 법을 만들어 놓고 지키면 의인이고 열심한 사람이고 못 지키는 일반 서민들은 죄인이야. 그러니까 늘상 가슴을 쳐야 돼. 응? 그러니까 과부의 헌금이 거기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제대로 된 십일절 예수가 있어? 그죠? 언제 뭐 율법학자처럼 늘상 성전에서 양팔 벌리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먹고 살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못하는 사람은 죄인이야. 죄인. 그러니까 그 잘하는 사람은 제가 이렇게 하도 하고 저렇게 하고 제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의인인지 모르겠습니다. 자기 스스로 자화자찬하죠. 예? 그런 교만이 똘똘 뭉쳐있다 이거예요.
남들 겉으로 보기엔 참 열심한 것 같지만 속으로는 하느님이 가장 싫어하는 교만과 악으로 똘똘 뭉쳐있는 그들의 위선을 예수님께서 신랄하게 비판하시는 거예요. 사실 이십일 세기도 비슷하죠. 어떤 사람 정말 평회패장으로 열심히 살아. 남들 봤을 때 존경스러워. 그리고 헌금도 많이 해. 존경스러워, 안 존경스러워? 존경스럽지. 근데 고리대금업자야. 악덕 사채업자야. 어? 직원들 시켜가지고 그 돈을 싹 벌게 한 다음에 겉으로는 자기는 뭔가 척하면서 하는 그런 행위를, 삶을 사는 거야. 그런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을 수 있다 이게지 뭐. 응? 또 어떤 사람은 남보기에 정말로 막 어? 일 등 남편감이야. 문을 열어주고 뭐 어디 식당 가서 하면 의자를 착 갖다 대주고 숟가락도 놔주고 물 주고 막 떠, 떠다 줘. 그렇게 잘해. 그래서 남들이 아우, 넌 시집도 잘 가서 무슨 복이 많아서 저런 남편을 만났어? 이런 소리 해야 하네. 근데 집에만 가면 여차하면 주워 패는 거야. 그리고서 집에 가서 손가락도 까딱 안 해. 그렇게 다 시켜먹는 거야. 그런 사람이 있어 없어? 이런 겉과 속인 다른 사람을 우리 주변에서나, 그죠? 또는 이 영화 속에서 많이 봐, 안 봐? 예? 그런 것이 실제로 옆집 남자가 그렇고 산다는 것을 안다면 어떡하겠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겉으로 보여지는 것을 보고 꼭 그 판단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어요. 겉으로 보이는 것이 다인 것처럼 그렇게 보이더라 이게요. 하느님께서 뭐를 봐? 그 속을 아시니까 그런 사람이 과연 하느님 앞에 의인으로 칭송을 받을 수 있겠느냐 이게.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요새 말도 왜 된장녀, 김치녀라는 말이 있잖아. 내적인 아름다움이나 내면을 가꾸는 일은 안 해. 돈만 욕심만 들은 그런 얼굴만 반반한 사람을 빗대는 말이긴 하지만 어쨌든 사람의 마음은 뭐야? 에? 내면을 가꾸라 그랬죠? 옛날엔 얼굴 값만 한다 그랬지. 요새는 얼굴도 이쁜 게 하는 짓도 다른 것도 다 이쁘다 하는 말도 또 있어. 그만큼 많은 노력을 기울인다는 뜻이죠. 예? 여러분들은 사실 뭐 얼굴은 좀 내세우기가 자신 있나? 데레사 자신 있어? 아, 솔직히 얘기해. 응? 아직은 쓸만해? 아직은 저렇게 착각하는 인간이 아직도 있어요. 응?
근데 겉모습은 뭐 나이가 들었으니 쪼글쪼글 하잖아. 뱃살도 처지고 안이 처진 데가 있어? 그러나 여러분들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뭐가 충만해지는 거예요? 영이 충만해지나. 그죠? 내면이 아름다워지죠? 그런 삶을 살고 있어, 안 살고 있어? 세상적인 일에 관심이 있어, 없어? 여러분이 주관심사는 뭐야? 아무리 들어도 지겹지 않은 얘기, 예? 하느님에 관한 얘기, 영적인 관한 얘기, 예? 내면의 아름다운 얘기, 자선과 사랑과 용서와 화해와 이런 좋은 긍정적인 에너지들이 꽉 찬 사람들끼리 모여서다 보니까 긍정적인 얘기만 해도 끝이 없잖아. 그죠? 네. 언제 여러분 입에서 남을 후리고 사기치고, 어? 뭐 독한, 표독한, 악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암에 걸리고 나니까 그런 모든 것들이 여러분 안에 들어올 설 공간이 없어지게 되더라. 이게 오로지 관심 있는 건 뭐예요? 나와 하느님과의 관계, 이것밖에 없더라고요. 왜? 나는 지금 하느님 축복을 받아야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올인하는 것은 뭐야? 하느님, 저 좀 살려주십시오. 살려만 주신다면 제가 표모금도 더 내고 헌금도 천 원이 아니라 이천 원으로 올리고, 미웠던 놈도 미웠던 저 인간도 내가 더 용서하고 싶고, 예? 더 잘 살겠습니다라는 쪽으로 가, 안 가? 가잖아. 어쨌든 지금보다 내가 더 열심히 생활해서 하느님 보시기에 이쁜 사람으로 거듭나겠습니다라는 그런 뭐 조건이 들어간 기도든 뭐든 해, 안 해? 그런 것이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일 년 하고 이 년 하니까 지금은 뭐예요? 하느님 아니면 할 얘기가 있어, 없어? 없어요. 진짜 인정받는 것은 하느님의 눈으로 봤을 때, 예? 그때 올바른 사람, 의인이고, 어, 아유, 저 사람 괜찮은 사람인데 라는 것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하느님 눈에 드는 사람이면 이 세상에선 등신 소리를 들어야 돼. 저 바보 아니야? 이 소리가 나와야 돼. 그리고 세상에서 보면 이 등신 천치 바본데 어떻게 이 세상 안에서 늘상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노력을 해야 되니 하느님을 사랑한다는 게 쉬워, 어려워? 어려워. 어렵고 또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하느님 앞에서 정말로 올바르고 의인처럼 살기가 사실은 쉬운 게 아니야. 그러나 하느님께서 나에게 그것을 원한다면 여러분들은 그렇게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지. 이미 여러분들은 육체적으로는 체면이고 나발이고 발가벗겨진 사람이에요. 왜? 암 환자가 됐다는 것이 많은 사람들 눈에는 뭐예요? 뭐가 실패작으로 보거든. 저 사람 암 환자래. 와, 부러워 죽겠네. 이렇게 한 사람이 있어? 암 환자래 하면 뭐야? 그 다음에 딴 얘기가 입이 다물어지는 거예요. 제 앞에서는 건강 얘기하지 마. 암 환자야. 이래잖아. 그죠? 기분 좋아, 나빠? 나쁘지. 암 환자면 어때? 고혈압 환자나 암 환자나 환, 병 아니야, 병. 그죠? 아, 그럼 고치면 되잖아. 암 환자라고 다 죽어?
그렇지. 뚜껑을, 관뚜껑을 덮어봐야 하는 거야. 예? 질질질질 삼십 년을 살 수도 있고 사십 년을 살 수도 있어. 끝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하루하루를 정말로 행복하고 아름답고 하느님을 만나면서 사랑하는 삶을, 내면 아름다움을 가꾸는 삶을 사니까 행복해, 안 행복해? 행복해지. 우리는 오늘, 어제도 행복하게 살았고 오늘도 행복하게 살, 살고 있고 내일도 행복하게 살 거야. 예? 그래서 하느님 보시기에 올바른 사람으로 평가받는 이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 돼요. 세속적인 체면, 인간적인 눈, 그건 아무 의미가 없어. 겉으로 보인 거 얼마나 멋있든 그것은 겉으로 드러난 것이요. 과연 그 내면을 아는 하느님께서 그 사람을 너는 참으로 바르게 살았구나 하는 평가를 들을 수 있을지 아닐지는 하느, 하느님만이 아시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사람의 마음에 들려고 하지 말고 하느님 보시기에, 하느님 보시기에 올바른 사람으로 보여지도록 노력하자 이거예요. 아시겠어요?
네.